날 죽이면 넌 팀원이 없어질 텐데. 놀랐어? 내가 조사한 바로는 내일 결승전을 보러 온 사람들은 여기서 관전할 거야. 그리고 폭약고는 너도 거길 폭파하고 싶어? 좋아. 오 분 뒤에 흩어져서 움직이자. 관전실은 그리 크지 않은 데다가 벽체의 구조도 아주 견고해. 그러니까 완벽하게 해내려면 이 위치들의 폭약을 설치해둬야 하지. 시간이 얼마 없어. 모든 폭약의 점화선이 연결되어 있는 게 맞는지 확실하게 확인해야 하니까. 말이 없네. 질문이 있으면 빨리 해봐. <laughs> 성과를 도둑맞고 심지어 너도 이 게임에 던져졌잖아. 그 일들 너도 나한테 설명할 생각 없었던 거 아니야? 턱 빠지겠다. 설마 내가 매일 밤에 죽은 듯이 잠만 잔다고 생각한 건 아니겠지? 넌 진실을 찾고 있지. 나도 그래. <laughs> 그래? 결투칸에 있을 때 난 네가 그동안 나를 억압해오던 이 족쇄를 네 목숨을 바쳐서 풀어주려는 줄 알았는데 내가 착각한 거였나 보네.
그 사람들의 잘난 계략 덕분이지. 지나치게 의도적이라 오히려 허점이 보였거든. 나도 그때 너에 대해 품어오던 추측을 확신하게 됐고. 앞으로는 널 변호하지 않을 거야. 원래 그럴 필요 없었으니까. 다시 말해, 설령 네가 정말 그들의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건 과거의 너일 뿐이고 지금의 너는 아니라는 거지. 내가 아는 너는 처음 만났을 때 먼저 나와 팀을 이루고 싶다고 했던 너뿐이야. 이제 우리 계획을 실행에 옮길 때야.